공부만 많이 해서 성적으로 바로 직결될 것 같으면 입시는 얼마나 쉬운 것일까요? 네, 그게 아니라 우리 아이들이 부모님께서 만들어주신 그런 조금만 더 신경 쓰셨으면 하는 그런 부분들을 개선해서 아이들이 그 환경 안에서, 본인에게 주어진 환경 안에서 공부를 해나가고, 그러면서 그 안에서 성장도 하고 또 고민도 하고 공부량을 늘리기도 해보고 또 좌절도 하고 여러 가지 경험을 하겠지만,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우리 슬초 가족분들 운동하셨나요? 네, 날이 점점 풀리고 있잖아요. 이제 운동의 계절이 왔습니다. 화이팅입니다. 저도 열심히 할게요. 자, 오늘은 우리 아이 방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이 방이 뭐 그렇게 중요해요. 집에 앉아있는 시간도 얼마 안 되는데 공부도 별로 안 하는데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지금 당장 되게 중요하니까 막 뭔가를 빨리 바꾸세요가 아니고요. 아이를 둘러싼 지금 방 안에 이 분위기, 환경 이런 것들은요. 사실 지금은 아이가 공부하는 시간이 굉장히 짧잖아요. 아직은 공부방의 환경 자체가 이 아이한테 굉장히 큰 영향을 미치거나 그것 때문에 뭐가 좌우되지는 않는 시기가 맞아요. 초등부터 시작해서 우리 부모님들께서 이 방의 환경이 중요하다라는 걸 알고 좀 살피시면서 아이들을 이렇게 성장시키셨으면 좋겠고요. 점점 책상에 앉아있는 시간이 많아지는, 그러니까 애가 진짜 공부를 되게 열심히 하는 것보다는요, 해야 될 것들이 많아서 어쩔 수 없이 책상에 앉아 있어야만 되는 시간들이 이제 늘어나게 되거든요. 대표적인 예가 중학생이 되면 바로 네, 밤 늦도록 수행평가를 준비해서 제출해야 되는 그런 날들이 하나 둘 생기기 시작을 하고, 또 초등 고학년만 되어도 아이들의 학습량이 많아지면서 학원에서 내준 숙제를 해야 돼서 그 숙제를 감당하느라고 책상에 앉아있는 시간이 늘어나고요. 당연히 뭐 중고등학생들은 내신 기간이 다가오고 본인이 해야 되는 공부, 발등에 떨어진 공부들이 워낙 많기 때문에 책상에서의 시간을 많이 보내게 됩니다. 저는 처음으로 아이들에게 책상을 이렇게 마련해 준 게 초등 사 학년 때였거든요. 그 전까지는 계속 식탁에서 했고요. 그래도 충분한 시기였다고 생각을 하고요. 아이마다 또 다를 수는 있으니까 어쨌든 공부방을 다 준비를 하실 텐데, 자, 점검하셔야 되는 부분들, 그러니까 아이가 여기에서 공부 시간을 계속 늘려가도 그래도 어, 큰 무리가 없겠다라고 생각되는 것들, 포인트들만 집어서 말씀드릴 테니까요. 잘 되고 있는지 확인해 보세요. 자, 먼저 가장 중요한 건 책상과 의자죠. 둘 다 높낮이 조절이 되면 최고입니다. 자, 이것들을 할 때는 이렇게 왔다 갔다 돌아가는 스타일이 아니라 그걸 고정할 수 있는 의자면 더 좋겠고요. 그리고 바퀴가 있다 하더라도 바퀴를 고정할 수 있는, 고정했다 풀렀다 할 수 있는 기능이 있다면 더 좋겠습니다. 집중력이 좋은 아이들도 의자를 움직이느라고 좀 이렇게 산만해지는 경우들이 있고요.
책상도 높낮이를 조절할 수 있는 뭐 다양한 가격대의 책상들이 지금은 많이 있더라고요. 저희는 그 책상을 사용했던 이유가 중학교 때 굉장히 빠르게 아이들이 키가 크면서 좀 구부정해지기도 했었고, 아이들이 졸리거나 좀 지루할 때는 아예 이 높이를 높게 만들어서 서서 공부하는 적도 있었어요. 물론 그게 되게 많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그 기능이 있으니까 훨씬 선택지는 있었다. 그리고 다시 돌아가서 선택한다 하더라도 어, 높낮이가 조절되는 책상을 활용을 할 것 같아요. 그렇게 해서 책상과 의자, 이거 두 가지는요, 소리가 나지 않는 게 중요해요. 그러니까 다리가 좀 어느 정도 튼튼한 모델이어서 아이가 막 문제를 풀 때마다 소리가 나고 아이가 조금만 움직여도 막 삐걱삐걱 소리가 나지 않는, 그러니까 좀 견고한 책상들로 어, 준비해 주시면 좋고요. 그리고 책상 앞에 이렇게 전면 책장이라고 해서 책장이 아예 이 앞에 붙어 있고 거기에 책상이 있는 그런 스타일의 책상이 있어요. 물론 이 책상의 가장 좋은 점은 공간을 적게 차지한다는 점이고, 그 점에서는 아주 좋지만 만약에 공간에 여유가 있으시다라고 한다면 책장은 앞이 아니라 옆 옆으로 빼주시는 스타일의 책상을 추천을 드립니다. 아이들이 공부를 하다가 눈을 들었을 때 이것저것 많은 문제집이 보이거나 거기에 장식되어 있고 진열되어 있는 여러 가지 많은 것들이 너무 눈에 띄지 않도록, 그러니까 고개를 들었으나 별거 없는 약간 허한 벽이 나오는 그런 구조를 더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입니다. 이거 정말 중요해요. 책상 위에 조명을 확인을 해보셔야 돼요. 이 조명은요, 책상 위에 조명의 밝기는 아이들의 집중력 그리고 시력과 밀접하게 관련이 있어서요. 아무리 좋은 책상을 갖다 놔도요, 아이의 그 조명, 밝기, 조명이 제대로 세팅이 되지 않으면 공부를 할 때 내내 좀 힘들고 좀 속도가 나지 않는다라고 느껴질 때도 있어요. 저는 실제로 글을 많이 읽는 직업을 가지고 있다 보니까 어, 이 조명이 얼마나 중요한지에 대해서 절감하면서 저희 아이들한테도 가장 신경을 써줬던 건 사실 조명입니다. 책상에 아이 그 공부할 때 전용으로 켜는 조명이 있었으면 좋겠고요. 방 전체 조명과 별도로 조명이 하나 더 있는 상태에서 그 조명이 좀 여러 가지 기능을 가졌으면 좋겠어요. 하얀색, 백열등 그 색깔을 내는 조명과 약간 노란 톤의 조명을 내는 그 온도, 다른 온도를 가지고, 그리고 나서 밝기도 조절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두 가지 톤의 색깔과 한 삼 단계 정도의 밝기를 가지고 있는 것이면 좋고요. 이런 기능 다 필요 없고 그냥 심플하게 가고 싶다라고 한다면 가장 밝은 하얀색 조명을 가진 그런 기능만이라도 확실한 것으로 해서요. 작게 공책 하나 정도, 책장 하나 정도만 비치는 스타일보다는요, 책상 전체를 커버할 수 있는 긴 스타일을 어, 추천을 드리고요. 실제로 저희 가족은 책상마다 모두 다 긴 형태의 그런 조명을 가지고 있어요.
이 똑같은 거를 각자 하나씩 다 구입을 해서 책상마다 다 쓰고 있고, 저도 그걸 써봤더니 너무 좋고 아이들도 편안하게 잘 쓰고 있어서 가로로 넓은 조명을 하나씩 네, 해주시기를 추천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혹시 어떤 거 샀는지 궁금하시면요, 제가 영상 아래에다가 그 링크를 달아둘게요. 저희도 그냥 인터넷에서 검색하다가 구입한 건데 네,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세 번째는요, 아이들의 필통인 거죠. 문구류도 공부 환경으로선 되게 중요한 환경이고, 아이들이 사실 예쁜 것만 가지고 사다 보니까 예쁜 것만으로는 충분치 않는 순간이 와요. 가장 첫 번째로 겪는 그런 문구류의 힘이 발휘되는 순간이 제가 봤을 때는 중학교 쓰기 수행평가인 것 같아요. 어, 워낙에 한 바닥씩 써서 내는 수행평가가 많기 때문에 어, 잘 써지고 샤프심이 잘 부러지지 않고 그러면서도 좀 편안하게 빠르게 쓸 수 있는 어, 그런 필기구들이 좀 있는 게 좋고요. 그러려면 아이들이 샤프, 볼펜을 처음으로 접하는 초등 고학년 시기에는 이것들을 좀 여러 가지를 써보면서 나에게 맞는 것을 찾아가는 게 되게 중요하고요. 저희 아이들이 좋아서 정착한 것들은 궁금하실 수 있으니까 링크로 남겨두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점검하셔야 되는 것은 사실 공부 환경이 아닐 수도 있지만 공부 환경 때문에 영향을 받는 것, 시력과 척추 측만증입니다. 아이들이 공부 시간이 적은 초등 저학년, 초등 시기에는요, 이것 때문에 문제가 되는 아이들이 없는데요. 공부를 본격적으로 시작을 하면서 급성장기를 맞는 중학교 시기를 이것들을 관리하는 걸 놓치면요, 시력과 척추의 어떤 그 변형이 일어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실제로 저희 아이들도 시력이 이제 낮은 아이도 있고 척추가 <laughs> 휘어버린 아이도 있어서 제때 이걸 점검을 했었으면 좋았겠다, 더 심해지기 전에 얼른 발견을 했었으면 좋았겠다라는 아쉬움이 남았고, 그래서 우리 슬초 가족분들께 말씀을 드리는데요. 이것들은 미루지 마시고 아이들 괜찮아 보인다 하더라도요, 방학 때마다 한 번씩 이렇게 가셔서 점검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점검하고 싶은 환경은요, 공부 환경이 아니라 수면 환경이에요. 네, 대부분 아이들이 공부방에서 잠을 잡니다. 책상 옆에 침대가 있는 게 보통이고요. 그럴 때 이 자는 환경이 정말 너무나도 중요해서요. 사실 수면 환경이 공부 환경이라고 할 수 있을 만큼 수면의 양과 질이 이 아이들의 공부 어, 결과에도 직결이 되어 있습니다. 학년이 올라갈수록 정말 절감하는데요. 그래서 우리 아이들이 어, 편안한 분위기에서 완전히 깜깜하고, 그리고 적당한 온도와 적당한 향기, 그리고 적당한 정도의 그런 본인에게 잘 맞는 이불들을 편안하게 느끼면서 좀 깊은 잠을 잘 수 있는 환경인가 언제나 점검을 해주시고요. 공부만 많이 해서 성적으로 바로 직결될 것 같으면 입시는 얼마나 쉬운 것일까요? 네, 그게 아니라 우리 아이들이 부모님께서 만들어주신 그런 조금만 더 신경 쓰셨으면 하는 그런 부분들을 개선해서 아이들이 그 환경 안에서, 본인에게 주어진 환경 안에서 공부를 해나가고, 그러면서 그 안에서 성장도 하고 또 고민도 하고 공부량을 늘리기도 해보고 또 좌절도 하고 여러 가지 경험을 하겠지만, 이런 모든 것들에서 아이들이 좀 편안하게 느끼면서도 공부를 할 수 있는 의욕을 가질 수 있는 그런 식의 환경들을 위해서 계속 좀 점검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써보고 정말 추천드리고 싶은 것들은 영상 하단에 링크로 남겨드릴 거고요. 또 관련하여서 와, 이거 정말 좋더라고요 하시는 거 있으면 저도 좀 참고를 하고 싶으니까 우리 가족분들 네, 댓글로 남겨주시면 많은 분들께 정보가 될 것 같습니다. 아이들 공부방에 이렇게 해줬더니 참 좋았어요 하는 댓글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